안녕하세요, 벚꽃나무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귀여운 스티커들 만들어 볼 거예요. 그리고 이거 손그림 강좌도 할 거고요. 이렇게 귀여운 스티커. 이거 사용 방법은 그냥 이렇게 떼가지고 이렇게 붙이면 되는데, 이거를 이미 제가 한번 잘렸거든요. 그래서 다시 찍는 거예요. 이번에는 얘를 써보겠습니다. 이미 약간 뜯어놨었어가지고 이렇게 잘 붙여집니다. 여기다가 붙여놓을게요. 네, 준비물은 먼저 이런 종이, 가위, 색연필, 마커, 이런 네임펜 같은 진한 펜, 그리고 이렇게 그 제가 이름을 잘 까먹었어요. 그래가지고 이름을 까먹어가지고 잠시만요. 이름을 까먹어가지고 자, 음, 못 설명하겠네요. 네. 아무튼 이렇게 스티커예요. 이게 스티커. 인쇄 스티커 아니에요. 그 뿌연 거. 고요. 네. 먼저 일단은 여름이다 보니까 덥겠죠? 덥겠으니까 제가 부채를 그려볼게요. 먼저 이렇게 V를 만들어줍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하나를 그려주세요. 그런 다음에 호잇, 호잇, 어, 이렇게 세 개를 닭발처럼 그려주시고요. 남은 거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려주시고 뼈대를 완성하시면은 고급 부채가 <laughs> 완성됩니다. 이거를 그냥 다 색칠해 놓을게요. 신청! 나중에 들어오면은 더 갖가지 많은 종류를 신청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제가 다 할게요. 여름이라서 상관은 없지만 그래도 트리를 그, 어, 뭐, 아, 수박을 그려보겠습니다. 이렇게 동그란 타원을 만들어주시고, 이거를 이렇게 하나, 둘, 그런 다음에 여기 끝에 이렇게 약간 살짝 해주시고요. 이거를 세 번 이렇게 꼬아주시고, 그림, 구름 만들 때 이렇게, 이렇게 하잖아요. 그 맞게로 이렇게 해주셔서 이렇게 가시 같은 것을 나뭇잎을 만들어줍니다.
그런 다음에 이거 조각도 만들어줄게요. 조각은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해주세요. 끝! 되게 쉽죠? 제가 이거를 색칠해볼게요. 제가 사 분까지 그리고, 아니, 다섯 개를 그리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그리고 이거 색칠할 때는 이렇게 그냥 이렇게 한 번만 이렇게 그어주세요. 하얀색이 약간 남아있게. 원래 진한 초록이 좋은데 제가 진한 초록을 지금, 아, 찾았네. 찾았네요. 뒤에 숨어 있었어요. 덧칠 덧칠. 그래, 이렇게 해주시는데 완전 진하게 해주실 수 있고 안 진하게 해주실 수 있는데 그거는 취향별이에요. 이렇게 가운데 세 개를 이렇게 초록색으로 색칠해 주시고, 음, 제가 지금 검은색 색연필을 준비 안 했기 때문에 이거를 이렇게 칠해주겠습니다. 근데 색연필이 더 예뻐요. 이렇게 해서 자꾸 제가 이렇게 팔을 이렇게 해서 넘어지는 건 어쩔 수 없어요. 정말 죄송합니다. 아이고. 이렇게 해서 또 뭐를 그릴 거냐면은 어디 보자. 네, 연필을 그릴게요. 연필도 귀여워요. 이렇게 두 개를 그려주고 아래를 잇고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렇게 나오게 해줍니다. 동그랗게. 그리고 세모를 그려줍니다. 위에 이렇게 찍어주시고 여기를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지그재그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뭐 디테일 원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줄 하나 그려주시면 돼요. 색칠은 아시는 대로 하시면 되는데 여기다가 아, 어딨지? 네, 오렌지 여기에다가 그냥 놔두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다음은, 아이고 보였네요. 정말 죄송합니다. 다음은 음 그거 예쁘던데 리본을 그려볼게요. 리본, 최강자 리본. 먼저 이렇게 세모 근데 인데 이렇게 다 하지 못한 리본을 하고요. 그런 다음에 네모를 그려줍니다. 또 이렇게 이렇게 해주는데 이게 리본 원이고요. 이렇게 이렇게 써요. 아니면은 이렇게 반달 모양, 어, C 모양으로 그려져가지고 리본 투입니다. 색칠은 마음대로 하시고요. 이제 제가 이런 예를 그려볼게요. 제가 이렇게 보여드린 비치볼 먼저 동그랗게 그려주시고 그대로 이렇게 그려주세요. 또 이렇게 아래도 그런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하고 이렇게 그어주시면 비치볼 완료. 아이스크림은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그려주시고요. 이렇게 흐물흐물하게 이렇게 웨이브를 해주시고 세모를 그려주시고 이렇게 상표를 하기 위해 이렇게 해주시면은 아이스크림 완료. 다른 하드바는 이렇게 U를 반대로 한 거를 한 다음에 아래를 이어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나 흘러내리고 이렇게 한 다음에 꼭 해주시면 완료. 제가 이거를 색칠하고 오겠습니다. 잠시만요. 아이고, 요게 완성이 됐어요. 이렇게 색칠하는데 색칠하는 거는 반드시 이렇게 한 방향으로만 해주시는 거 기억하시고 이렇게 약간 위에 이렇게 나가도 돼요. 일부러 보여드리려고 나가게 했는데 노란색이 지금 은은하면서 예쁜데 왜 이렇게 진하게 나오는지 모르겠네요. 머스타드색으로. 되게 은은하고 예쁘거든요. 이제 이거를 잘라주세요. 제일 쉬운 연필을 먼저 잘라보겠습니다. 선이 있게 잘라주세요.
이런 식으로 그냥 다 잘라주시면 돼가지고 자르는 것도 안 보여드릴게요. 네, 제가 그냥 하나만 잘라주었어요. 어차피 다 붙이는 방법은 똑같으니까 시간도 별로 없어서 여기 스티커 페이퍼에 한 개씩만 하세요. 한 개씩만. 한 개 말하자면 이거를 또 일단은 떼어주세요. 근데 이걸 하고 여기다 놔둬주시고, 아이고, 여기다 이렇게 놔둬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이거를 덮어주세요. 기포 안 생기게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잘라주세요. 모양대로 자르거나 그냥 이렇게 저처럼 그 사각형으로 자르거나 마음이거든요. 그리고 자를 때 가끔씩 이렇게 두 개가 떨어지는 사례가 일어날 수 있는데 그때는 여기 가위 안쪽을 사용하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어, 손 핸드메이드 스티커가 탄생했습니다.